자, 오늘 알아볼 것은 도지랑 시바이누 이번 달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입니다. 어, 이번 사 분기에 맞춰서 시장에 아주 큰 변화가 찾아올 기분 좋은 소식 하나 공개가 되었죠. 이번 구월 말 블랙록이 십이조 오천억 달러 규모, 무려 이경 원에 달하는 금액을 비트코인 프리미엄 인컴 이티에프를 신청함으로써 사 분기부터 시장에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와 폭발적인 상승이 올 것이라는 기대감과 수많은 기관들이 역사적으로 삼 분기가 끝날 때까지는 비트, 이더, 리플, 솔라나, 에이다, 시바이누 등등 수많은 메이저 코인들이 약세를 보이고 사 분기부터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다가오는 시월 사 분기와 내년 일 분기는 항상 흑자를 남겼던 시기라 도지, 시바이누, 뭐 그 외 여러가지 메이저 코인들 마찬가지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추가적인 소식들로는 도지코인 같은 경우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의 상장 기업 클린코어가 이천사백억 원어치의 도지를 최근 대량 매입을 했다는 것과 클린코어 이사회 의장이 일론 머스크의 개인 변호사라는 점을 꼽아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을 매집하고 있다, 폭등시키려는 징후가 보이고 있다, 어, 이런 이유들이 나오고 있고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재단 자체에서, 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사백 퍼센트의 소각, 백십오만 개의 코인을 소각시키며 이십오 년도 올해 여섯 배에서 일곱 배가 넘어가는 폭등이 나올 것이란 전망이 공개되어 엄청난 수급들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도지코인의 on-chain이 대규모 상승을 암시하고 있고 on-chain 데이터는 영 점 삼육칠 달러, 다음 주엔 일 차적으로 오백 원까지 올라갈 것이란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 시바이누 또한 on-chain의 지표가 건설적으로 전환되며 이십오 년도 사 분기부턴 도지와 시바이누를 모아가기 아주 좋은 시기다. 어, 이런 분석들이 전 세계에서 일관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on-chain 데이터가 무엇이길래 전 세계 기관들이 도지와 시바이누가 이번 사 분기에 대폭등이 나올 것이라고 분석을 내놓는 거냐? 자, 그래서 제가 이 크립토퀀트라는 on-chain 사이트에 들어와서 도지코인의 on-chain을 보여드리자면 on-chain depositing transaction, 어, 이겁니다. 어, 정말 쉬워 보이죠? 그래서 이게 단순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초록색 봉들이 전부 다가 현금이고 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바닥을 기다가 수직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면 아, 엄청난 자금들이 이런 이런 날에 들어왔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돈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그 코인의 시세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의 상황을 보면 on-chain이 폭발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기관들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바이누 코인 마찬가지로 확인해보면 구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어, 엄청난 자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 on-chain이 얼마나 정확한지에 대한 증거는 제가 구월 사일 유튜브에서 증명을 끝내드렸죠. 목요일날.
어, 제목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구월 달에는 이런 코인 꼭 사야 된다, 코인 추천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당시에 어떤 코인이 on-chain에서 자금이 터졌고 얼만큼의 상승이 나왔었는지 한번 보고 와보시겠습니다. 빗썸의 펌프라는 코인을 보시면 지금 뭐 어떤 이슈도 없고 시세가 이렇게 사십 원, 오십 원대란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지만 제가 이거를 왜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on-chain의 봉이 역대급으로 터졌잖아요. 계속 말씀드렸죠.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무조건 일주일 내로 캔들 하나당 두 배 이상씩의 폭등이 나오는데 이게 몇 개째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무조건 이 코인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넘어가는 대폭등 나올 겁니다. 안 사두면은 바보 호구되는 거야. 자, 들으신 것처럼 제가 빗썸의 펌프라는 코인 on-chain에서 자금 터졌기 때문에 구월 사일 오십 원 구간 여러분들 꼭 매수해야 된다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어, 들으셨죠? 자, 그래서 빗썸의 펌프코인 구월 사일 이 당시 on-chain에서 자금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십 원, 오십 원대라는 바닥을 계속 기어다니고 있었어요. 하지만 자금 터지고 나서 일주일, 이주일 지나니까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오십 원에서 구백 원, 무려 스무 배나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 한번 봐보세요. 아반티스라는 코인 구월 십칠일 on-chain에서 장대 양봉이 한번 크게 터졌고 제가 이거 하나당 두 배 정도 상승 나온다고 했었는데 어떻게 됐는지 차트 한번 볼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아반티스 구월 십칠일 천이백칠십 원에서부터 삼천육십칠백 원대까지 정확히 두 배, 세 배가 넘어가는 상승이 나왔다. 그러니까 결국엔 시바이누가 뭐 이 도지코인이가 on-chain에서 자금이 터졌기 때문에 올라갈 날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으시겠고, 어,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